잘 지내셨어요?
안녕하세요. 네, 잘 지내고 있어요.
몸이 엄청 좁아지고 예뻐졌어요? 지금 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3개월 반 정도 됐어요.
3개월 반. 좀 어떠셨어요? 입고 싶은 옷들 좀 입으셨나요?
네, 원래 그때 달라붙는 옷 못 입는다 했잖아요.
이렇게 접으면 튀어나와 있어서 그거랑 그다음에 브라라인 쪽이 속옷 입었을 때 좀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붙는 옷 입으면은 이제 다 티나서 한 번도 붙는 옷을 안 입고 다녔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많이 고민돼가지고.
최근에 나시에다가 좀 붙는 옷들 입고 다니고 팔 라인 드러나는 옷들 위주로 계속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주변에서 살 빠졌냐 이러고 그 여름에 처음에 나시 안 입는다 했잖아요. 나시 입는 거를 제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도 처음 봐가지고 너 왜 나시 안 입고 다녔냐 이러고.
네. 이렇게 팔이 예쁜데.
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살 빠졌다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들어가지고 뿌듯했어요.
그랬겠네. 살 빠졌다는 얘기. 근데 딱 이렇게 만족도를 그러면은 좀 평가하자면은 지금 10점.
아, 저는 10점 맞아요. 10점이요. 100점이요.
<laughs> 서영숙 원장님을 평가하자면은
용승 원장님은 제 제2의 아버지.
아버지.
<laughs> 아버지.
<laughs> 팔뿐만 아니라 부유방, 겨드랑이, 브라라인 이렇게 여러 가지 부위들을 했는데 전체가 이제 라인을 변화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겠지만 그래도 이 부위를 놓쳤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는 부위 혹시 있어요?
팔은 당연한 거고 저는 부유방?
부유방.
이게 나시 입었을 때도 이제 부유방 튀어나오는 게 가장 고민인데 부유방 하고 나니까 확실히 튀어나오는 것도 없고 깔끔해서.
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절개 부위는 신경 쓰였어요?
지금 흉터 봤을 때 거의 티도 안 나고 만세했을 때도 그냥 완전 옅게 붉다? 그거 말고는 티가 안 나서 전 진짜 괜찮았어요.
팔 아무리 다이어트해도 팔 살이 안 빠져서 막 고민한다고 막 그러셨었잖아요.
맞아요.
팔 다이어트 대 팔 지방흡입. 지금 딱 생각을 해보면.
한시라도 더 빨리. <laughs> 저는 아는 친한 언니한테도 추천해서 최근에 상담받으러 왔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하겠다고.
레아트 추천한다.
맞아요.
네.
주변에서도 이제 물어보면은 레아트 얘기하고 무엇보다 이제 서 원장님이 팔꿈치 절개 없으니까 주변 친구들한테 여기 와서 해라 라고 막 추천하고 다니고 있어요.
네. 또 다른 어떤 추천할 수 있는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?
다른 데보다 일단 초음파 봐주시는 거나 아니면 원장님께서 상담해주시고 또 되게 전문적이다? 인 것도 있고 실장님들이나 다른 분들도 급하게 막 여쭤보시면 다 대답해주시고 대기할 때도 이제 사람들 안 만나게 프라이빗하게 해주시고 고주파 관리 받을 때도 이제 1인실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다 좋은 게 아닌가. <laughs> 결과가 가장 좋았어요.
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관리 잘 받으시고 너무 예쁜 옷 많이 입고 셀카 많이 찍으셔서 보내주시고. 네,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